열한 번째 작품 사모곡 들어가게, 들어가겠습니다. 어, 사모곡은요. 사, 사, 사는 사, 사랑한다. 음, 사랑한다. 누구를? 엄마를. 음, 엄마를 사랑하는 노래예요. 여러분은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laughs> 너무, 너무 뻔한, 뻔한 얘기 같죠? 음. 그런데 이 작품의 화자는 엄마가 좋을까요? 아빠가 좋을까요? 누가 좋겠어? 엄마가 좋대요. 엄마가. 음. 그래서 엄마가 더 좋다는 얘기인데 그럼 주제가 뭐야? 어머니 사랑에 대한 그리움. 음. 특징, 친숙한 소재를 비유해 사용하여 소박하면서도 진솔하게 표현하고 있다. 아, 소박 진실은 이제 그만 뭐 해도 되죠? 왜? 고려가요니까. 고려가요니까. 음. 자, 그 다음 이제 내용을 먼저 보고 와서 그 다음 형식적인 측면으로 가볼게요. 자, 호미도 날히 엄마르는 뭐야? 호미도 날이지만은 이 날은 호미 여러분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laughs> 이렇게. 음. 쌤 그림, 어, 오늘 그림 잘 그렸는데? 음. 호미 호미. 음. 근데 호미도 날이지만은 낫 같이, 이거 중요해. 같이 같이 이게 뭐야? 같이. 무슨 법? 비유법. 비유법 중에서도 직유법. 직유. 여기서는 낫이 뭐냐면 이거야, 이거. 이렇게. 어. 더 날카롭지 않을까요? 음. 호미로 사람을 못 죽일 것 같은데 낫으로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낫은 싹, 낫으로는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얘는 호미. 음. 그러면은 호미도 날이지만 낫같이 들리가 없다. 그러면 얘가 더 좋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바이도 아버지도 어이여신 마르는 어버이이신 어버이이시지만 어버이시지만 여기 위 덩두중주영 이거 해석 안 합니다. 염구 후렴구고요. 어마니 가티 또 나왔다. 직유법. 괴실이 사괴다. 여러분 괴다 뭡니까? 괴다. 네, 외우라 했죠. 사랑하다. 음. 자, 사랑할 사람이 없애라. 없구나. 음, 이게, 이게 뭐야? 영탄 적어줘. 음. 영탄 적어줘. 음. 느낌표. 음. 아소니마. 어머, 이거 아소 <laughs> 감탄사인데. 어, 마치 향가 같지 않아요? 향가. 음. 자, 아소님하. 어, 여러분 하는 뭡니까? 하. Oh my god. 하. 제발 딱딱 나오길. 혹격조사. 근데 특히 뭐야? 높임법. 높임법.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이시여. 자, 이여, 이시여. 음. 어머님 같이 괴실이 없으라. 그럼 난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 <laughs> 엄마가 좋아. 그럼 호미는 누구야? 아빠. 음. 낫은 누구예요? 엄마.
그래서 호미랑 낫은 여러분에게 조금 낯설 거예요. 여러분은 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호미나 낫이 집에 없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그 농사가 주된 어떤 직업의 어떤 직업과 생활이기 때문에 엄마와 아빠에 대한 사랑을 비유함에 있어서 농경사회답게 자신들에게 가장 익숙한 어떤 농기구를 가지고 비유한 거예요. 정말 좀 서민스럽지 않습니까? 아, 참 소박하고 진실합니다. 참 솔직한, 솔직한 고려 소교다워요. 이번에는 형식적인 측면에서 볼 건데요. 어, 여기 이 번, 여기서는 향가의 낙구처럼 감탄사를 통해 시상을 집약한다. 여러분, 한가, 한가 어떻게 됐어? 한, 한, 이게 한가라면 기서결이 있었잖아요. 기서결에서 결에 여기 첫 부분이 음, 낙구, 감탄사, 그죠? 그래서 이 한가의 특징이 남아있어요. 아우, 흥미로워. 그리고 또 고려가요는 무조건 매듭 뭐야? 삼음보지. 음, 호미도 느리연 스레시 마르는 낙하티 들리도 없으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삼음보고 그리고 여음구, 후렴구가 있다는 게 고려가요의 특징이고, 그리고 여긴 안 적혀있는데 여기 사 번 적으세요. 사 번. 뭐냐면 어, 시조, 이게 삼 단 구성이죠. 삼 단 구성. 음. 삼 단 구성. 그러면은 어, 삼 단 구성이고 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단연시예요. 단연시. 어, 얘는 연이 그냥 하, 하나로 되어 있었대요. 하나로 되어 있었고, 그리고 하나 더 쓴다면 이것도 시조. 시조는 뭐냐면 여기 여음구, 여음구 제외하면, 여음구를 제외하면 어, 형식, 아니, 시조 형식과 유사함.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음구를 제외하면 시조의 형식과 유사, 유사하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 여기서의 비유법, 호미와 낫, 바로 농경사회에서 익숙한 그 농기구에 어, 비유를 했다는 거. 자, 그럼 그 밑에 여기 상저가 볼게요. 상저가도 고려가인데 이 농경사회의 모습이 드러난다는 점에서 주, 그 사모곡과 비슷해요. 그리고 고려가요 특징답게 여음구가 있어요. 음, 여음구가 있어. 그런데 이 사모곡은 음, 이 사모곡은 엄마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현재에 대한 안타까움을 이야기하는 반면 상저가는 부모님께 정성을 다한다는 점에서 어, 비교가 된다. 어, 여기서는 뭐냐면 음, 그 상저가는 여기 보시면 음, 자, 상저가 내용을 좀 볼까요? 여기는 일단 여기서는 일단 엄마 아빠를 차별을 안 해. <laughs> 나는 그게 마음에 들어. 아, 사모곡은 엄마랑 아빠랑 차별하잖아요. 근데 상저가는 차별하지 않습니다. 해석해보자면 이 들기둥 방해나 뒤에 희에, 아, 얘는 여기서 그 얘를 선생님이 이거 먼저 노란색으로 좀 쳐줄게요. 음, 이렇게. 얘는 다 여음구예요. 그래서 얘는 해석 안 하는 거예요. 이거 여음인데 이 여음은 뭐냐면 이게 여음구인데 방아 소리예요. 여러분 방아가 뭔지 아, 알아요? <laughs> 이렇게 절구에다 막 하는 거. 음. 그래서 이 들기동은 얘도 의성어예요. 여기 있다. 덜커덩. 그래서 얘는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 중에서도 의성어입니다. 그래서 방아를 찧는 소리를 먼저 들기동하고 방 하나 찧어서 개우준, 아 개우준을 애들이 해석을 잘 못하더라고. 너무 외계어 같죠? 거친, 거친 밥이나 지어 아버님, 어머님께 바치고 남거든 내가 먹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사모곡과 상저가 그 어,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하는 어, 작품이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사모곡, 사모곡은 부모님을 좀 차별하죠. 음, 엄마가 더 좋다라고 하는 거고 상저가는 차별하지 않았다는 거고, 그리고 상저가는 좀 간단한데 사모곡이 좀 더 많이 중요해요. 이 어머니에 대해서 예찬. 음. 어, 아 근데 여기서는 내가 엄마를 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엄마처럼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오히려 없다. 어, 이렇게도 생각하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마같이 이제 어, 엄마, 엄마의 이 사랑을 되게 예찬하는 그런 작품 사모곡과 상저가입니다. 이건 간단하죠?